네, 이렇게 우리 박모세 멘티님의 발표 끝났고요. 두 번째 조송희 멘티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발표를 맡게 된 상생방송서포터즈 1조 조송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식민지 유산이라는 내용에 대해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이 내용 안에는 일제강점기 때 영향을 받아 아직까지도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식민지 유산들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예전에 성적을 매기던 방식이었던 수미양가, 아이들에게 위험성을 주기 위해 애비애비, 그리고 초등학교의 예전 이름이었던 국민학교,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동요 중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이런 것들의 공통점을 혹시 아시나요? 이것들은 모두 일제강점기 때 생긴 말들입니다. 먼저 수미양가는 일본 사무라이의 잔혹한 행위를 평가하던 방식으로 한국 사람들을 죽이고 머리 열에 코가 다섯이요, 이런 식으로 그 죽인 양을 수미양가로 나누어 평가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애비애비는 이비야에서 유래된 말인데, 임진왜란 당시 잔인한 짓을 서슴지 않던 왜군은 전공을 본국에 복여하기 위해서 증거가 필요했는데 귀와 코를 잘라 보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피해가 특히 컸던 전라도 지역 사람들은 외놈을 코 베어가고 귀 떼어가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이비야라고 불렀고, 이비야가 온다고만 하면 울던 아이도 무서워서 울음을 그쳤다고 합니다. 이 말이 애비애비로 현재까지도 이어지며 아이들에게 무서운 것이라는 뜻으로 내는 소리로 쓰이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학교는 황국신민학교, 즉 황국신민의 줄임말이며 천황을 위해 존재하고 일하는 시민들의 학교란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는 이 노래 또한 친일 음악가에 의해 만들어진 노래라고 합니다. 이것들 모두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사용하는 것들이지만 일본의 식민지 때의 잔재가 여전히 남아있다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너무나도 많은 일본의 잔재들, 즉 식민지 유산들이 여전히 남아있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더 많은 식민지 유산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는 이 두 개의 곳이 어디인지 혹시 아시나요? 왼쪽은 국보 숭례문, 오른쪽은 보물 동대문입니다. 이곳들이 어떤 역사의식을 가지고 보물 그리고 국보로 선정되었는지 혹시 아시는지 궁금합니다. 숭례문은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의 일부인 것은 맞지만 국보 1호가 된 사연을 알고 보면 우리의 역사의 수치가 아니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일제는 용산을 중심으로 40에서 50만 명 규모의 신도시를 건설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조선의 정문인 남대문은 통행의 걸림돌이자 내선일체의 걸림돌이기도 했습니다. 1905년 조선국 사령관인 하세가와 오치미치가 그런 낡아빠진 문은 파괴해버려야 한다고 주장하였고, 심지어 대포를 쏴버리자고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이때 일본 거류민 단장이 강력하게 반대를 하고 나섰습니다. 그는 남대문은 임진왜란 때 가토 기요사마가 입성한 문입니다. 파괴해서는 안 됩니다. 라고 말하였고, 그래서 남대문은 일본의 건승기념물로 살아남았습니다.
동대문 역시 고니시 유니나가가 입성했다고 하여 살아남았습니다. 그로 인해 일제에 의해 남대문과 동대문은 보물 제1호와 2호로 지정되었고, 반면 일본과 아무런 인연이 없던 서대문은 1915년 철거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해방 이후 1962년 우리나라는 문화재보호법에 의해 국보와 보물을 지정하였는데, 일제가 정한 보물 남대문은 국보 1호로, 그리고 동대문은 보물 1호로 지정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런 역사를 가지고 논쟁을 펼치다 현재 공식 표기에서 쓰지 않기로 방침을 정하여 앞으로는 국보 숭례문, 보물 흥인지문이라고 불릴 것이라고 전해집니다. 다음으로는 일제의 한국사 조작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들은 민족 말살을 위해 어떤 일을 할지 고민하다가 역사를 뿌리 뽑기로 합니다. 3대 총독인 사이토 마코토는 먼저 조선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역사와 전통을 알지 못하게 만듦으로써 민족혼, 민족 문화를 잃게 하고 조선인의 조상과 선인을 무위, 무능, 악행을 들춰내어 가르침으로써 조선 청소년들이 보조를 멸시하도록 만들고, 결과로 조선 청소년들이 자국의 인물과 사적에 대하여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하라. 이것이 조선인들을 반일본인으로 만드는 요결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그들은 한국의 문헌과 역사에 관한 저작물을 조직적으로 모아 20만 권을 불태우고 자신들이 우리의 역사를 새로 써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중 우리가 처음 역사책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이야기 단군 신화가 조작된 역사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 역사가 왜곡되었다는 사실은 아래 넣어놓은 인용을 통해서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역사는 누가 왜곡을 한 것일까요? 그 사람들은 바로 조선사 편수의 3인방입니다. 조선 총독부는 조선사 편수회를 조직하고 조선 역사를 정리하였고 조선사라는 책을 만들며 이것이 조선인들에게 선물과도 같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미개한 식민지인들, 자국의 역사도 모르고 무엇이 중요한지도 모르는 조선인들에게 조선사는 축복이라는 뜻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럼 왜곡된 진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황국이라는 단어는 삼국유사에 등장합니다. 이것이 어떻게 말살되었나를 살펴보면 석유황국이라고 해서 황국이 있었다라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니시류라고 하는 일본의 사학자가 어떻게 하면 한민족의 역사를 말살시킬 수 있을지 고민하던 중 국자를 인자로 바꾸어버려 옛적에 환인이라는 신화가 있었다라고 바꿔놓았습니다. 이 한 글자를 없애버림으로써 나라의 역사를 없애버리고 이 역사를 신화화시켜버렸습니다. 이것이 한국사 말살의 결정타를 날리게 되었습니다. 1937년까지 우리의 역사를 바꾸는 사업비에만 100만 엔이라는 거액이 들었고, 조선사 편수회에서 이마니시류의 수사관보로 일했던 친일파 역사학자 이병도는 서울대 사학과 초대 교수가 되었고 60년도에는 문교부 장관까지 하였다고 합니다. 현재 우리가 배우는 역사에는 단군소조선 같은 경우는 단군 신화, 그리고 위만조선 정도를 배웁니다. 우리가 이러한 역사들을 바로 바로 잡아나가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우리가 단군 이야기에 대해 첫 번째로 알아야 할 사실은 환인, 환웅, 단군, 이 사람은 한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대통령처럼 통치자의 호칭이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통치하신 여러분들이 계셨고, 환인이 환국을 통치하셨고, 환웅은 배다를 통치하셨고, 단군은 단군조선을 통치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대로 이어지는 역사가 아니라 실제로는 72대로 이어지는 실제 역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곰과 호랑이의 실체입니다. 곰과 호랑이라는 짐승이 아니라 그것을 상징으로 삼았던 부족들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역사 교과서에 많이 적용이 되었지만 이것이 적용되는 데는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역사 광복을 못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동물의 신화 이야기가 아니라 사람들의 실제 역사였다는 사실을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잘못된 부분이 조금씩 걷어지는 과정을 아직도 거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나라의 역사 계보인 국통맥입니다. 우리의 뿌리 역사는 실로 허망하게 사라져버렸고 우리는 중국, 일본보다 역사가 훨씬 더 짧은 약 2100년의 역사만을 실전 역사로 인정하며 우리 스스로도 그것이 맞다고 주장하고 있는 안타까운 설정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우리가 배우는 내용이 잘못된 역사인지도 모른 채 교과서에서 이러한 내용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역사를 바로잡기 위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변화를 해야 되는지 우리가 먼저 알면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수 주세요. 저는 지금 물론 두 개까지밖에 안 들었지만 엄청 놀랍네요. 왜냐면 다룬 내용이 되게 방대한 내용인데 그걸 요약을 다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내용이 진짜 많은 <laughs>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카드뉴스에 이렇게 우리 조송희 멘티님이 이렇게 담아주신 게 너무나 놀랍습니다.
그리고 목소리도 통통 튀시고 또박또박 이렇게 한 글자 한 글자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정말 응원을 다들 우리 따뜻한 우리 사기 멘티님들과 멘토님들입니다. 우리의 아픈 역사고, 네, 이런 것들을 정말 정리를 잘해주시고 많은 분들이 오늘 내용을 통해서 지난번 특강을 못 들으셨던 분들도 많이 이렇게 또 이해가 되지 않았을까 합니다. 조송희 멘티님 좀 준비하시면서 좀 어떠셨는지 들어볼까요?
되게 제가 역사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었고 지금 이런 거를 시험을 통해서 공무원이 되기도 하고 또 어떠한 그 자격증을 따기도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은 사람들일 텐데 다 잘못된 역사를 가지고 시험을 보고 그 나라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된다는 사실이 조금 안타까웠어요.
네.
제 친구도 한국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무슨 역사 얘기하면은 아 자기는 한국사 저기 뭐야 1급 막 따고 한다고 한국사 되게 좋아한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이제 제가 조곤조곤 이야기를 하긴 하죠.
네.
송이 멘티님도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서 아마 친구들이, 왜냐면 저희가 사실은 대학 때도 그렇고 취업 준비할 때도 그렇고 한국사에 대해서 공부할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부분이 굉장히 안타깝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혹시나 주위에 역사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 있으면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내가 서포터즈 활동을 했는데 이런 내용이 있다더라 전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laughs> 오케이.
<laughs> 네.
<laughs> 네.